지금부터 친미친일 윤석열 타도 미일한 전쟁 책동 반대 반일행동 투쟁 시작하겠습니다. 3월에는 일본에게 전쟁범죄에 대한 면죄부를, 4월에는 미국과 한반도 핵전쟁회담을, 5월에는 G7 정상회의를 통해 동아시아 침략 전쟁을 모의하고 있는 미국과 일본 제국주의와 친미친일 윤석열입니다. 작년 6월에 이어 올해에도 나토 정상회담에 참여해 동아시아 핵전쟁 회담을 모의하고 민중들의 안정을 위협하는 후쿠시마 핵오염수 무단투기를 허용할 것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우리 반일행동은 민중들의 생명과 민중의 자존을 유린하는 친미친일 윤석열을 타도하고 미일한 전쟁 책동에 반대하는 투쟁에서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아시아판 나토 미일한 삼각 군사동맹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제국주의 전쟁동맹 나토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친일매국 핵오염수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일본 정부 군국주의 부활특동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일본 정부 전쟁범죄 공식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첫 번째 발언으로 반일행동 회원 발언 듣겠습니다.
우리는 언제 터질지 모르는 위험천만한 전쟁 정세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이제 침략 세력의 꼭두각시를 자처하는 윤석열은 리투아니아를 방문해 나토 정상회의를, 폴란드를 방문해 정상회담을, 그리고 한일 정상회담까지 예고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기어이 제국주의 전쟁동맹인 나토 정상회의에 참여하여 우크라이나전에 적극적으로 가담하는 모습을 노골적으로 표하고 있고, 이제는 우크라이나전으로 모자라 동아시아에서의 전쟁을 골몰하며 대만전 그리고 남코리아전까지 불러일으키려 발광하고 있습니다. 일본을 전쟁을 위한 전초기지로 삼고 윤석열을 앞세워 동아시아까지 전쟁을 불러일으키려 하는 미제의 침략적 의도에 윤석열은 전대미문의 친미친일 4대 매국노답게 손발 벗고 뛰어들고 있습니다. 이 제국주의 하수인답게 아시아판 나토의 삼각 군사동맹을 강화하며 북침전쟁을 획책하기 위해 골몰하고 있고, 자신들의 침략 야욕을 위한 동맹을 위해서라면 민중을 배신한 채 과거사는 묻어버리는 것이 바로 윤석열 정부의 만행입니다.
일본과의 동맹을 위해서라면 강제동원 문제에 대해 피해자에게 직접 해법안을 제시하며 공권력으로 무마하려 하고 있고 피해자의 목소리를 외면하는 뻔뻔함을 넘어서 이제는 국가가 국민을 짓밟으려 하고 있습니다. 온민중이 일본의 핵오염수 무단투기에 분노하고 반대의 여론이 들끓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이제는 정부가 나서서 손수 핵오염수 방류가 안전하다는 취지의 광고를 만들어 오염수 방류의 정당성에 홍보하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이제는 당최 한국 정부인지 일본 정부인지 분간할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우리는 단 한순간도 전쟁 정세를 벗어난 적도 평화적 국면을 맞아본 적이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침략 세력의 손발 노릇을 자처하고 일본의 아시아 재침략역에 날개를 달아주고 있는 매국노 윤석열로 인해 민중의 삶은 경제위기, 민생 파탄, 전쟁위기, 굴욕 외교 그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한반도에서의 전쟁만을 골몰하고 우리 민중을 배신하고 죽음으로 몰아넣는 친일 친미 매국호정광 윤석열을 타도한 것만이 우리 민중의 생명을 위한 길입니다. 우리 민족과 민중을 배신하고 이 땅에서의 평화를 짓밟고 있는 역대 최악의 매국호정광 윤석열과 끊임없이 침략만을 골몰하는 이 군국주의를 끝장내고 반일, 반윤석열 항쟁으로 우리 민족의 자주와 평화를 위해 끝까지 투쟁해 나갑시다. 투쟁!
구호 외치겠습니다. 아시아판 나토 미일한 삼각 군사동맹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제국주의 전쟁동맹 나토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다음 발언으로 반일행동 회원 발언 듣겠습니다.
제국주의 세력은 윤석열에게 개근상을 수여해야겠습니다. 제국주의 세력이 모이는 곳이라면 그 어디든지 졸졸 따라다니는 윤석열입니다. 제국주의 세력이 북극, 남극 혹은 아마존에서 모인다고 해도 그 뒷공무니를 졸졸 따라갈 기세입니다.
윤석열은 현재 이 땅에 없습니다. 비행기에 올라 현지 시간으로 이틀 전 리투아니아에 도착했습니다. 11일부터 이틀간 열리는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하기 위함입니다. 이건 한마디로 전쟁 행각입니다. 3월 일본 행각, 4월 미국 행각, 5월 또다시 일본 행각을 벌여낸 윤석열의 지난 행보와 다를 바가 없는 위험천만한 전쟁 행각입니다. 제국주의 세력이 아무리 프로파간다를 쏟아낸다고 하더라도 진실을 가릴 순 없습니다. 동유럽에서 전쟁이 촉발된 결정적인 원인을 제공한 제국주의 세력의 전쟁동맹 나토입니다. 그런 나토와 가까워진다는 것은 동유럽에서의 전쟁 불길을 이곳 한반도로 옮겨붙게 만드는 것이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나토는 자신의 침략적인 속성을 스스로 드러내 보였습니다. 이번 나토 정상회의 공동성명에 우리는 북한이 핵무기와 기존 핵 프로그램, 그 밖의 모든 대량 살상 무기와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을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되돌릴 수 없는 방식으로 포기해야 한다는 것을 거듭 강조한다. 우리는 북한이 일본, 미국, 한국을 포함한 모든 관련 당사국들이 제시한 거듭된 대화 제의를 받아들일 것을 촉구한다고 명시했습니다. 이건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가 동아시아에서의 핵전쟁 정세를 고조시키는 데에 적극적으로 가담하겠다는 것입니다. 윤석열의 이번 리투아니아 행각으로 나토가 동아시아까지 소나기를 뻗치는 속도는 더욱더 빨라졌습니다. 한국과 나토는 ITPP를 체결하며 대테러 협력, 군축 비확산, 사이버 안보 등 여러 분야에서의 협력을 강화했습니다. 또한 윤석열은 나토 사무총장 스톨텐베르그와의 면담에서 대서양과 인도태평양 안보가 서로 분리될 수 없다고 강조했으며 나토와 협력의 틀을 제도화했다고, 특히 군사정보와 사이버 분야의 협력에 관한 논의를 했다고 기쁨에 겨운 소리를 직거래했습니다.
이 땅의 평화를, 더 나아가 동아시아의 평화를 지켜내기 위해서는 윤석열을 타도해야 합니다. 제국주의 세력을 맹목적으로 추종하는 작자가 권력을 틀어쥐고 있는 한 전쟁의 불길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을 타도하고 우리의 것을 지켜냅시다. 온 민중의 윤석열 타도 투쟁이 제국주의 세력의 침략전쟁 불길을 막아낼 최고의 방패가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 투쟁의 길에 함께합시다. 지난 역사가 보여주듯이 우리는 결국 승리해낼 것입니다. 투쟁!
구호 외치겠습니다. 제국주의 전쟁동맹 나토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친일매국 해고연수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원앙가 부르겠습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아시아판 나토 미일한 3각 군사동맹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제국주의 전쟁동맹 나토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친일매국 해고영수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일본 정부 군국주의 부활책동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일본 정부 전쟁범죄 공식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이상으로 친미친일 윤석열 타도 미일한 전쟁동맹 전쟁책동 반대 반일행동 투쟁 마치겠습니다.